강두령님! 문 열어라! 강두령이 오신다! 문 열어라! 강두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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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웬일입니까? 어서 오너라! 이게 웬일이십니까?
오공랑 가봅시다.
아직도 혼절 상태라는데 대사님 정신 집중하시게 조용히 해드립시다.
마두령은 어찌 된 걸까?
대두령님 식구들도 답답하외다.
오공랑 정신이 돌아오면 다 알게 되겠지.
대두령님, 내 마을에 다녀오리다.
제가 밤눈이 밝아요. 허락하시면 방초망 두령과
저도 보내주세요. 화승총이 옆에 있으면 든든하지요.
그런 말씀만으로도 됐어요. 동요하지 말고 오공랑 두령이 깨어나기를 기원하면서 기다립시다.
내가 그동안 상대한 놈들 중에 제일 강했어. 자칫 실수라도 했다면 내가 당할 뻔했어. 내게도 그런 부하가 한 명쯤 있었다면 장길산이는 벌써 잡았을 것이야.
나, 나리, 그 저는 원래 이 칼보다 총 입죠. 이 포수 출신입니다.
그래서 그 총으로 장길산이를 한 방에도 맞춘 적이 있느냐? 맞춘 적이 있어!
나리, 아래 말씀 있사옵니다.
어서 들라!
예.
나리, 분부하신 대로 전적을 잘 차려서 넣어줬습니다만 손도 대지 않사옵니다.
손도 대지 않다니 아비 얘긴가?
장충뿐이 아니고 모두 거들떠보지도 않사옵니다.
먹지를 않겠다 하면 굶어 죽기라도 하겠다는 것이냐 무엇이냐? 그대 자식이 나라에 큰 죄를 저지른 자이면 틀림이 없다. 하나, 취재엔 정상참작이 있다. 이제 그만 나라에 해악을 끼친 짓을 못하도록 그대가 자식을 찾아내어 설득을 시키고 올바른 길을 일깨워 주는 것이 어떻겠는가.
이보시게 최영기 만호, 내 자네에게 바른 길을 일러주겠네. 그 출중한 무예로 활빈도가 돼서 백성들을 구제해주는 것이 어떻겠나?
살 길을 일러줘도 귀를 막는구나.
자네야말로 살 길을 일러줘도 두 귀를 막고 있구만 그래.
나리! 나리, 감사께서 지금 즉시 뵙자고 하시옵니다.
어디에 계신가?
예, 대구로 오라 하시옵니다.
앉으시오.
예, 감사님, 보고가 늦었습니다. 장길산 일족을 생포하여 제 집 곳간에 가둬놓았습니다. 애비, 애미, 처자식, 누이, 매부 여섯 명입니다. 또 마감동이라는 두령을 죽였습니다. 시신은 수급해놨는데 내일 장거리에 놈의 목을 효수하여 활빈도의 처참함을 알려야겠습니다.
어째서 그 모든 것을 이제야 알리는 것이오?
감사님, 활빈도 토포의 시각이 다가오고 있어 어쩔 수 없이 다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제가 가명 육방 어느 누구도 믿지를 못합니다.
어째서 그렇소?
모조리 사리사욕에 눈이 먼 자들입니다. 어찌 그런 자들과 활빈도 도포라는 큰일을 의논을 하고 함께 도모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비밀리에 출동을 한 것도 공을 세우겠다고 앞서 나서서 일을 그르칠까 그리한 것입니다. 또 제 곳간에 가둔 것은 가면 전옥은 제 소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작금의 전옥은 돈 몇 푼이면 죄인이 주막에 나가 술도 마시는 판국입니다.
장적의 식구를 어찌 그런 옥사에 가둘 수가 있겠습니까? 한순간에 활빈도들한테 빼앗기고 말 것입니다.
왜 이제야 그런 말을 하는지 그것부터 말해보시오.
산채까지 다 알고 난 다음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 알아냈소?
아직은 입을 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사옥에 가두지 말고 가명 전옥으로 당장 옮기시오. 내 직접 문책을 하겠어. 만호가 걱정하는 전옥의 기강을 내 즉시 바로잡을 것이니 만호는 염려하지 말도록 하시오.
언니,
손님께 술상 봐드렸냐?
언니, 집, 이 집을 판 게 사실이에요?
그래, 팔았다.
언니,
왜, 어디서 사나 걱정하는 거냐?
행수님의 흔적을 다 없애버리는 것 같아서. 언니.
마음속에 간직하면 되는 거야. 나, 너, 최차인. 본가에 들어가서 사는 거야. 언신이 넌 산밭에만 정성을 기울여. 산포에서 네 꿈을 키워야 해. 알았지?
네.
사랑방에 나가야겠다. 이것부터 받으세요. 은편이에요. 반씩 똑같이 갈랐어요.
이거 정말 기가 막힌 거요. 박도사공이 알아서 낭비 없이 잘 써야 하오.
염려 마십시오. 내 돌다리도 두들겨서 건너는 심정으로 빈틈없이 할게요.
예, 급해서 집값도 제대로 안 쳤어요. 대인 어른께서는 알지도 못하고요.
아이고, 또 혼나시는 거 아니요?
이미 남에게 넘어갔는데 아신들 어쩌시겠어요. 아버님도 속마음은 우리와 같으세요. 이 세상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이세요.
아, 저, 난 내일 산책에 올라가려고 하는데.
나도 가야죠. 구체적인 활동 지침을 받아야죠. 얼마 남지 않았어요.
다녀오세요. 이쪽에서 챙겨야 되는 밴 제가 다시 쭉 돌아보고 다짐을 하겠습니다.
여완 스님, 나는 아오. 우리가 하려는 것을 스님도 한 것이오. 네, 그 일을 완성시키겠소.
보이지 않아도 만날 수 없어도 나 여기 있을게요.
저 높은 산이 되어
영훈아,
보이지 않아도 만날 수 없어도 나 여기 있을게요.
영훈아, 영훈아,
저 하늘 끝이 되어 잿빛 가슴에 새겨진 이름 하나면 돼요. 하늘의 뜻인 걸로.
영훈아, 영훈아!
대두령! 대두령! 오공라인 깨어났어.
깨어나?
<laughs> 예, 오공라인 깨어났어요. 아니, 갑자기 왜들 이래?
시민을 대두령 식구들 다 잡혀갔대. 최영기가 확실해. 내 이놈 자식을!
각오했던 만에 산채 술렁이기들 하지 말게. 오공나, 말할 수 있겠나? 예. 마두령, 마두령은 어찌 되었나?
날, 날 살리고.
그래, 자네를 살리고.
최영기 폐한테 추적을 당했는데 어찌 되었는지 모른대요.
거사도 중요하지만 최영기 이놈부터 잡아버려야겠어.
가명을 거리에 두고 구경이나 하세. 우리에게 유리한 답이 저절로 나올 것이야.
나리만 믿고서도 정말 괜찮은 겁니까?
이 사람들아, 하면 나를 믿지 누굴 믿겠다는 겐가?
자비령으로 사냥이나 떠나볼까.
자식을 잘 설득해서 자복해 한다면은 너와 네 일족들을 즉각 석방시킬 것이며 장적 장길산이 또한 모든 죄를 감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할 것이니 협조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엄밀히 따지면 나한테 죄가 없다 하였는데 그것부터 감사께서는 잘못 알고 있는 것이오. 난 죄가 있소이다. 큰 죄를 진 대죄인이오.
없다는 죄를 있다고 자처하는 연유가 무엇인가?
길산이는 내가 난 자식이 아니올시다. 하나, 이 손으로 직접 핏덩이를 받아냈고 내 이빨로 탯줄을 끌어 키웠어. 살 한 점 피 한 방울도 내 정이 깃들지 않은 데가 없는 자식이오.
그런 자식이라면 더더욱 살려야지. 화족으로 죽게 내버려둬서야 애비된 도리를 다 했다고 할 수 있겠는가?
남의 귀한 자식을 함부로 욕되게 말하지 마시오. 댁들 보기에는 내 자식 길산이가 화적일지 몰라도 인근 사방 모든 백성들은 대의를 아는 사람이라고 칭송하고 따르고 있어. 내 어째 죄인인지 아직 말하지 않았소이다. 말해봐라. 고맙소. 말하리다. 길산이가 큰 죄인이 돼서 도포의 대상이 된 것은 백성들에게 활빈을 했기 때문이오. 그렇게 키운 것이 나 장충이 이 애비올시다. 아니, 길산이가 대죄인이 된 것은 이 애비의 뜻을 따른 것이니 그 죄는 애비의 죄고 그 벌은 이 애비가 받아야 마땅한 줄 아오. 나를 벌하시고 내 식솔들과 길산이에게 고통 주려 하지 마시오.
하옥시켜라.
곧 대대적인 도포가 있을 것 같다. 거병의 날짜도 다가오는데 도포군과 싸우면 안 돼. 혼란을 야기시키면 안 돼.
대사님, 구월산으로 산채를 옮기자는 겁니까?
그랬으면 좋겠어. 도포의 기미가 나타나고 있지 않아. 마을이 당했어. 불과 산등성이 두 개 넘어야.
산채 이동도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가족들 같이 걱정해주지 못해 미안하다.
괜찮습니다. 산채 이동보다 먼저 대사님, 진인을 다른 곳으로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내 생각도 그렇다.
구월산 월정사로 가시죠.
풍열이, 우리 풍열이 생각이 나.
대두령! 예, 책사님.
빨리 공해소로 가보시오.
공해소요?
왜? 무슨 일이 생겼나?
지금 모두 해주로 내려간다는 겁니다. 대두령 식구들을 구하겠대요.
뭐라고요?
이놈들이 장바닥 무레배만도 못할 놈들이야, 이놈들이! 나도 이놈들아 대두령 가족 가슴 아파. 걱정은 태산이지만 말 한마디 안 꺼내고 있어. 제 가족 안위나 걱정한다면 그런 마음으로 어찌 백성들의 안위를 걱정할 것이며 어찌 새나라 입국을 품을 수 있겠느냐. 큰 것을 위해서 작은 것을 버릴 수 없다면은 어찌 이런 거생에 나설 수 있겠느냐. 활비나 다 빠져! 다 필요 없다 이놈들아.
대사님!
흐르는 강물은 아무도 막지를 못해. 네 놈들이 다 빠진다고 해도 이 운부 흘러간다 이놈들아.
대사님!
예, 이런
진정하시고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들 앉으시오. 다들 내 말을 잘 들으시오. 나는 가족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누었어. 거병 전에는 다시 보지 않기로 했어. 그건 누가 죽어도 각자 갈 길 가자는 약조요. 내 부모, 내 형제, 처자식 나에겐 없어. 아무도 없어. 나아갑시다. 이루어냅시다!
어쩐 일이십니까?
새나라고 뭐고 해저 가면부터 때려칩시다. 자식은 다들 내려갑시다.
얘는 또 왜 이러나 그래.
마두령을 봤어요.
마두령!
장거리 느티나무에 효수, 효수되어 있어요.
효수.